그 안구건조증 때문에 저희 병원에 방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일단 진료를 보고 눈꺼풀 피지샘 상태를 확인을 하고요. 필요한 경우에는 따뜻한 찜질이나 IPL 치료를 먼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 온찜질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방법들이 있죠?
네. 네, 제가 일단은 온찜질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여기 한번 모아봤어요. 일단은 우리가 이제 찜질 안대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스팀 타올을 만들려고 준비를 한 거고요. 요거는 이제 눈 마사지, 온열 마사지 전용 기구입니다. 뭐 아무래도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이 세 가지가 될 거고요. 가장 효과가 우수한 거는 이 스팀 타올로 하는 방법이에요.
아, 수건으로도 이게 온찜질 효과를 볼 수가 있나요?
네네, 그럼요. 지금 5개를 이렇게 뚫뚫 말아서 준비를 했거든요. Bundle method라고 해요. 번들이라는 게 이제 꾸러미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수건을 한 꾸러미를 준비를 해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온찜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5개를 이렇게 말아서 준비를 했고요. 이거를 이제 물에 적셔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스팀 타올이 되겠죠. 근데 이제 막상 해보면 아시겠지만 이걸 가장 겉에 있는 걸 꺼내서 찜질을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2분 정도만 지나도 이 스팀 타올은 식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뚫뚫 말아놓은 이유는 이 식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바깥에 있는 수건부터 하나하나씩 사용을 하게 되면 2분, 2분, 2분 해서 총 10분 동안 온찜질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물이 조금 많은 것 같으니까 제가 가볍게 한번 짜볼게요.
팀장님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졸려요. 이게 따뜻하니까 이게 약간 수건이 조금 더 눌려 있으면 더 따뜻한 느낌이 더 많이 전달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온찜질을 할 때 이렇게 손가락으로 여기를 살짝 더 눈을 조금 너무 세게는 말고 살짝 이렇게 압박을 좀 해주면서 딱 완전히 밀착될 수 있게 수건이 대주면 온찜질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건조증, 건조증 하면은 그냥 눈물이 단순히 부족한 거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실제로 눈물이 부족해서 생기는 건조증은 많지 않고요. 마이봄샘은 그 눈꺼풀 안쪽에 있는 기름샘인데요. 대부분 이제 이 마이봄샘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기름이 부족해지는 건조증이 사실은 훨씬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사실 인공눈물은 치료제는 아니잖아요. 네, 사실은 뭐 저도 뭐 지금 뭐 십몇 년 동안 인공눈물을 처방하고 있지만 사실은 인공눈물은 이제 증상을 완화시키는 거지 뭐 치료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의존도를 줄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마이봄샘 상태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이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마이봄샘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경우에는 눈꺼풀 세정제를 처방해드리기도 하고 온찜질을 권해드리기도 해요. 집에서 효과적으로 온찜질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좀 더 이 온찜질을 잘 할 수 있는 IPL 치료를 권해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강남 스마일안과에 IPL 레이저가 두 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쿠아셀, 하나는 슈퍼벨로체.
온찜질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잖아요. 근데 저 네 가지의 공통점은 모두 외부에서 열을 가한다는 거예요. 앞쪽에 있는 눈꺼풀은 그 혈류가 계속 순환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외부에서 오는 열을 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쿨링 시스템이 되어 있는 거죠. 팁을 만져보시면은 굉장히 차가워요. 약간 얼음. 눈꺼풀 피부의 온도는 이 쿨링 시스템에 의해서 계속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눈꺼풀 안쪽에 있는 마이봄샘의 온도는 이제 치료에 필요한 충분한 온도로 도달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피부의 손상을 주지 않으면서도 마이봄샘 온도를 충분히 높이기 위해서 이런 IPL 장비가 필요한 거고요.
아프지 않나요? 막 따끔따끔하거나 뭐 이런 느낌 있지 않나요?
약간 순간적으로 이제 화끈한 느낌이 들 수는 있는데요. 받아보시면은 오히려 피부 겉은 차갑고요. 피부 안쪽에서 좀 열이 은은하게 퍼지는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 IPL 레이저 치료는 그 시술 시간이 어느 정도 되나요?
이제 보통은 이제 한쪽 눈꺼풀에 한 6, 7번 정도씩 두 사이클을 시행을 하거든요. 얼굴이 크면 조금 더 많이 하실 수도 있어요.
아, 얼굴이 크면.
<laughs> 네.
다행히 저는 얼굴이 작아서 금방 끝나겠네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 젤을
너무, 엄청 차가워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이 빛이 뜨거우니까 이게 차가운 젤이 올라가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쿨링 젤 같은. 네. 너무 시원하다.
그리고 이런 피부에 있는 솜털들이 타면서 약간 냄새가 나실 거예요.
진짜 어떠세요?
지금 되게 오늘 힐링하고 가는 느낌.
저희가 이제 그동안 피지짜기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제 그 피지짜기 영상들은 마이봄샘이 막혀서 제대로 배출이 안 되는, 근데 이제 우리가 막혀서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기능이 떨어져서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심지어 안에서 이제 세균이 너무 많이 과증식을 해서 너무 지나치게 많이 배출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온찜질이나 IPL이 정답이 아니고요. 오히려 이런 눈꺼풀 세정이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죠. 오늘은 이제 안구건조증, 특히 그 중에서 온찜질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봤어요. 예전에는 안구건조증이라고 하면 진짜 불치병이라고 생각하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셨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점점 더 이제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이 나오고 치료 방법도 점점 더 이제 새롭고 다양한 방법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적절한 도움을 받으신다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호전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따뜻한 찜질 집에서 잘 해보시고요. 만약에 이제 조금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다고 하면은 이제 언제든지 진료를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